오늘의 매일성경 묵상 느헤미야 13장 1절에서 14절. 다시 정결하게. 예루살렘 성벽은 완성되었지만 백성의 마음은 다시 흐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이 읽혀지자 보이지 않던 타협이 드러났습니다. 회복은 한 번의 감동이 아니라 계속 다시 세우는 길입니다. 느헤미야가 돌아와 보니 성전 한가운데 도비야의 세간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를 세상이 차지해버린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그 세간을 모두 내던지고 방을 정결하게 하여 다시 하나님 것으로 채웠습니다. 우리 마음도 그렇습니다. 작은 타협, 작은 욕심, 작은 분노가 조용히 자리를 차지하면 하나님이 계실 공간이 사라집니다. 정결은 비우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것으로 다시 채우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이 자리를 떠난 것도 예배의 질서가 무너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예배의 자리를 지킬 때 우리의 영혼도 다시 살아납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소서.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내가 거할 자리는 준비되어 있느냐? 오늘 하루 마음을 다시 정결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거하실 자리를 다시 준비하십시오. 그분은 정결한 성전에 반드시 다시 임하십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행복하세요.